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부하는 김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김강사는요, 짜잔, 김밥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김밥 하면 생각나는 노래가 있죠? 잘 말아줘, 잘 눌러줘. 자, 하하하, 노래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 김밥은요, 뭐로 만든 거냐면 골판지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골판지 공예 많이들 하시죠. 놀이 수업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또 인지 수업으로 들어가셔도 좋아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손끝으로 이용해서 꾹꾹 눌리고 붙이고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 강사는요, 지금 이렇게 도시락을 앞에 썸네일에서도 보시겠지만 이렇게 도시락을 한 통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김밥이랑 계란이랑 브로콜리, 여기 브로콜리도 있고요. 자, 여기 이렇게 소세지까지 이렇게 넣어놨는데요. 이렇게 만들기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좀 손끝이 야무시고 좀 작은 부분까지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어떻게 요거 작은 거 두 개. 근데 좀 손끝에 힘이 좀 없으시고 조금 인지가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떤가요? 이렇게 큰 거 하나를 만드는 수업을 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얼마만큼 재료가 들어가는지 어느 정도 비용을 잡으면 되는지까지도 함께 얘기해 볼게요. 자, 이렇게 재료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가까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도시락, 도시락. 그 다음에 크기 비교. 크기 비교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나옵니다. 요 정도 크기가. 자, 애기하고 큰 거, 작은 거. 자, 그래서 요걸 만들 수 있는 재료를 보여드릴게요. 자, 뭐가 필요하냐면요. 골판지. 골판지, 띠골판지예요. 근데 골판지 사셔서 자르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 그냥 띠골판지 구입하세요. 그리고 가위, 글루건 또는 양면 테이프 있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참고로 해보니까 글루건이 제일 잘 붙어요. 자, 요 띠는요, 50cm 들이고요. 제가 한 팩에 얼마 주고 구매를 했냐면 배송비 빼고요, 1,400원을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요렇게 생긴 50cm짜리가 48개가 들어있더라고요. 48개가 들어있는데 뭐 48개 정도만 해도 애분 많이 수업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자, 묶음별로 다 1,400원, 1,400원, 1,400원 해놓으시면 여러 군데 하시니까 그렇게 비용은 부담되지 않으실 거고요. 자, 작은 김밥 기준으로 만드실 때는요. 자, 이 색은 우엉이에요. 우엉, 우엉. 자, 우엉을 기준으로 작은 김밥은요. 자, 이렇게 2등분 하시고요. 또 한 번 더.
하시고, 자, 여기서 또 한 번 더 하셔서 한 줄에 몇 개가 나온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나와요. 8개가. 그래서 어르신당 2개를 만드신다고 하면 2개씩 드리면 되겠죠. 그리고 큰 김밥 같은 경우에는 요 2개를 하나로 뭉친 요 하나 정도가 들어가신다고 보면 돼요. 요 하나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재료는 똑같아요. 이걸 하나 만드시든 얘를 2개 만드시든 재료는 똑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는 바로 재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자르는 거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제가 빠르게 감도록 할게요. 자, 자르시고, 자, 자르시고, 잡아서 자르시고. 자, 제가 오늘 큰 거 한 개, 작은 거 한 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얘는 뭐요? 얘는 보라색은 단무지, 노란색은 단무지, 초록색은, 그렇죠? 초록색은 시금치죠. 자, 그리고 핑크색은, 네, 핑크색은 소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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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시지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자, 얘는 보겠습니다. 그래서 주황색은 바로 당근입니다. 당근, 당근, 당근. 자, 이렇게 반절 반절 딱 하시면 거의 맞아요. 거의 딱 두께나 크기가 딱 맞아요. 자, 그리고 흰색이나 아이보리는 그냥 밥으로 쓰시는 거예요. 밥으로 쓰시는데 요렇게 큰 거는 2개가 들어가고요. 작은 거에는 한 줄이 들어가요. 작은 거에는 한 줄, 큰 거에는 두 줄이 들어가요. 자, 김은요, 큰 거에는 요거 한 줄이 들어가고요. 작은 거는요, 그렇죠. 반절이 딱 들어가요. 자, 그래서 제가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재료를 비교해 드릴게요. 자, 작은 거 만드는 기준입니다. 긴 거 한 줄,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들어가요. 하나에 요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큰 거는 딱 이 아이의 2배가 들어가신다고 보면 돼요. 2배가. 자, 2배가 들어가신다고 보면 돼서 어떻게 해요? 자, 요렇게. 보이세요? 자, 요렇게. 자, 요게 작은 거 한 줄 만드는 기준이고요. 자, 요거는요, 큰 거. 자, 얘는, 자, 큰 거 한 줄 만드는 기준이에요. 그럼 김은 어떻게 해요? 작은 거에는 김이 반줄 정도 들어간다면 큰 거에는 김이 어떻게 한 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편의상 제가 많이 하는 작은 걸 만드는 걸로 오늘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큰 거 만드는 재료는 옆으로 두고요. 자, 먼저 이렇게 작은 거를 하나하나 감아요. 자, 그런데 그 시설에 가시던지 아니면 선생님이 수업을 하시다 보면 글루건이 많이 없죠. 보통은 많이 안 바르셔도 돼요. 조금 바르셔서 살짝 잡고 있으시면 돼요. 그렇게 뜨겁지 않아요. 이렇게 뜨겁지 않아요. 자, 살짝 바르시고 두시고요. 자, 대상자분들이 많아서 글루건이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신다? 자꾸 기다리시는 것도 수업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꾸 기다리시는 것도. 자, 그래서 이렇게 대상자분들한테 끝까지 말고 선생님이 글루건으로 찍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또한 조금 귀찮으신 분들은 끝에 양면 테이프 있죠? 작은 거. 그거 살짝 붙여주시면 어르신들이 그거 떼시는 것도 좋아는 해요. 재밌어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당근도 말았고요. 자, 이제는 우엉을 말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엉을 천천히 마시고. 그래서 뭐 딱풀 같은 것도 해봤는데 딱풀 같은 거는 이렇게 잘 붙지도 않고요. 잘 떨어져요. 붙여놓고 나면 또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글루건이나 양면 테이프가 가장 오래 가고요. 유리 테이프 같은 경우에도 잘 안 붙습니다. 굴곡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붙어서 금방금방 떨어져요. 그래서 제일 추천드리는 건 일단 글루건. 좀 내가 시간이 많아. 그래서 끝에 내가 그러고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잘라서 붙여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시면 테이프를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다니시면서 글루건 해주시면 돼요. 대상자분들한테 직접 글루건 주시면 안 됩니다. 자, 일반 어르신들, 우리 왜, 치매에 노출되지 않으신 일반 어르신들한테도 되도록이면 글루건은 드리지 않는 게 좋아요. 글루건은 선생님들이 이렇게 한 방울만, 이렇게 한 방울만 짜주시면 돼요. 그래서 꾹 잡는 정도는 절대 뜨겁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꾹 잡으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되면 벌써 속 재료가 다 만들어졌죠. 이렇게 속 재료가. 그래서 이 속 재료를 그냥 이으셔도 돼요. 그냥 이으셔도 되는데 기왕이면 속 재료가 떨어지지 않게끔, 자, 어르신들이 다 말고 기다리고 있으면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다니시면서 이렇게 한 방울 톡, 옆으로 톡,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조금만, 아주 조금만 이렇게 톡톡 하시면 이렇게 붙어주고요. 이렇게 톡, 톡 하셔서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요. 붙이지 않고 그냥 바로 단단하게 마실 수 있는 자신이 있으면 이렇게 붙이지 않고도 얘를 말면서도 단단하게 되기는 돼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또 우리가 상황에서 이렇게 입체감을 줘야 하는 그런 것들은 굳이 이렇게 붙이시지는 않으세요. 자, 그래서 요거 다시 붙일 때, 자, 시작점에 한 방울 톡, 붙여주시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마세요 하면 우리 대상자분들이 또 마시는 거예요. 자, 꽉꽉 눌리면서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렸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땡땡하게 마시면 여기도 한 방울, 이렇게 한 방울 정도만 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룹으로 하셔서 뭐 인원이 많으면 이 그룹, 이 그룹, 이 그룹 선생님 이제 글루건 한 대씩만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요 생각보다 글루건 쏘는 거는 톡톡톡 이렇게 쏘는 거라서 많이 안 걸려요. 그래서 대상자분들한테 말고 기다리는 것까지 수업의 연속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마지막 김에도 글루건 살짝 한 방울 묻히셔가지고요. 자, 이렇게 뱅뱅 돌려서 자, 쭉쭉 돌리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끝에 톡 눌러서 자, 이렇게 붙이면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비주얼이 되게 이뻐요. 되게 이뻐서 자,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 거를 모아서 거기 이제 우리 센터나 수업하는 곳에 가면 상자 있잖아요. 그래서 상자에 이렇게 같이 놓아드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작품을 비치하실 수도 있고, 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얘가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해놓고 나면. 그래서 얘가 완전하게 마르고 난 뒤에 위에 매니큐어를 바르세요. 매니큐어를 바르시고 여기 홈이 있는 곳이나 여기 살짝 바늘 같은 걸로 홈을 뚫어서 여기 홈이 있거든요. 요 안에. 그래서 가방고리로 이용하셔도 되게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대상자분들이 먹는 걸 만든다고 하면 더 재밌어 하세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 저는 이제 도시락이 이제 하나가 완전히 완성이 됐어요. 이제 브로콜리까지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큰 거도 아시겠죠? 똑같습니다. 자, 크게 말아서 어떤가요? 흰 거는 두 개 말고요. 검은색은 맨 마지막에 김은 한 줄을 그냥 다 그대로 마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큰 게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도시락을 만들어 봤습니다. 도시락 만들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 도시락 만들기까지 중에 스토리텔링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제 우리 대상자분들한테 여름도 다 가고 이제 시원한 가을이 왔는데 우리 도시락 싸가지고 놀러 가자고 이렇게 말씀 한번 해보시면서 한번 수업 진행해 보세요. 되게 재밌어 하십니다. 그리고 글루건 양이 작으면 그렇게 손이 많이 뜨겁지 않으니까 살짝 잡고 계시는 거 그거 좀 잘 지도해 주시고요. 뒤지 않게끔 무조건 안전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되지 않게끔, 대상자분들이 다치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먼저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김강사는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누구보다 빨리 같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상 공부하는 김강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